낭독하는 명작 동화 엄지공주. 옛날 옛날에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아기를 갖고 싶었습니다. 그녀는 여러 해를 기다렸어요. 하지만 여자에게는 아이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요정을 찾아갔어요. 요정은 여자에게 마법의 씨앗을 주었습니다. 이것을 심어요. 그러면 당신은 행복해질 거예요. 요정이 말했어요. 여자는 집에 가서 씨앗을 심었습니다. 곧 꽃 한 송이가 피어났어요. 꽃 안에는 작은 여자아이가 있었습니다. 아이는 여자의 엄지손가락만큼 작았어요. 그래서 여자는 아이에게 엄지공주라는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 엄지공주는 늘 즐거운 소녀였습니다. 그녀는 노래하고 춤추는 것을 아주 좋아했어요. 엄지공주의 물건들은 모두 작았습니다. 그녀의 침대는 호두 껍데기로 만들어져 있었어요. 어느 날 커다란 개구리가 엄지공주를 보았습니다.
내 생각에 저 아이는 내 아들의 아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개구리가 생각했어요. 개구리는 엄지공주를 연꽃잎 위로 데려갔습니다. 연꽃잎은 물 위를 떠다니고 있었어요.
거기 있으면 내가 내 아들을 데려올게.
개구리가 말했습니다. 엄지공주는 무서웠습니다. 그녀는 집이 그리웠습니다. 친절한 물고기가 연꽃잎 위에 있는 엄지공주를 보았습니다.
내가 너를 도와줄게.
물고기가 말했어요. 물고기는 연꽃 줄기를 입으로 물어서 끊어냈습니다. 그래서 엄지공주는 물 위로 둥둥 떠내려갔어요. 고마워, 물고기야. 엄지공주가 말했습니다. 머지않아 나비 한 마리가 날아왔어요. 나와 함께 가자. 나비가 말했어요. 좋아, 우리는 어디로 가는 거야? 엄지공주가 물었습니다. 곧 알게 될 거야. 나비가 말했어요. 엄지공주와 나비는 들판과 강 위로 날았습니다. 나는 것은 재미있었지만 그들은 피곤해졌어요. 그들은 나뭇가지 위에 내려앉았습니다.
그때 딱정벌레가 그들을 발견했어요.
나는 이 소녀와 결혼하고 싶어.
딱정벌레는 생각했습니다. 딱정벌레는 엄지공주를 자신의 집으로 데려갔습니다. 다른 딱정벌레들이 말했어요. 저 아이는 이상해. 봐. 다리가 두 개뿐이야.
그 말이 맞군.
딱정벌레가 말했습니다.
나는 더 이상 이 소녀를 좋아하지 않아.
딱정벌레는 엄지공주를 꽃으로 데려갔어요. 딱정벌레는 엄지공주를 그곳에 떨어뜨려 놓고 날아가 버렸습니다. 엄지공주는 길을 잃은 것처럼 느꼈지만 그녀는 용감했어요. 엄지공주는 풀로 집을 지었습니다. 그녀는 꿀과 나뭇잎을 먹었어요. 새들이 엄지공주의 친구가 되었습니다. 겨울이 왔고 눈이 많이 내렸습니다. 엄지공주는 배가 고프고 추웠어요. 그녀는 작은 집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그 집에는 쥐가 살고 있었어요. 너는 나와 함께 지내도 좋아. 쥐가 말했습니다. 쥐는 엄지공주에게 따뜻한 음식을 주었어요. 엄지공주는 쥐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거 참 긴 여정이었네. 쥐가 말했어요. 쥐에게는 부유한 이웃이 있었습니다. 그는 두더지였고 엄지공주와 결혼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두더지는 쥐의 집을 방문했습니다.
나는 당신이 내 아내가 되면 좋겠어요.
두더지가 말했습니다. 쥐는 그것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엄지공주는 두더지와 결혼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또한 지하에 있는 두더지의 캄캄한 집이 싫었어요. 어느 날 쥐는 두더지의 집을 방문했습니다. 그녀는 엄지공주도 함께 가기를 원했어요. 그들은 캄캄한 터널 속을 걸었습니다. 그 길은 멀었어요. 두더지의 집으로 가는 길에 엄지공주는 새 한 마리를 발견했습니다. 그 새는 제비였고 아파서 바닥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는 숨을 쉬지 않는 것처럼 보였어요. 가엾은 새 같으니라고 엄지공주는 생각했어요. 그녀는 담요를 가져와서 제비에게 덮어주었습니다. 고마워. 제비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그는 아직 살아있었어요. 엄지공주는 제비를 매일 돌보았습니다. 제비는 점점 더 튼튼해졌어요.
봄이 왔습니다. 쥐가 말했어요. 떠나지 말고 나와 함께 지내자. 하지만 엄지공주는 떠나고 싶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집이 그리웠어요. 다음 날 엄지공주는 제비를 만났습니다. 나는 멀리 날아갈 거야. 너도 나와 함께 가도 좋아. 제비가 말했어요. 아니, 나는 여기 있을래. 쥐 아주머니는 내가 없으면 외로워하실 거야. 엄지공주가 슬프게 말했습니다. 어느 날 제비가 돌아왔습니다. 나와 함께 가자. 너에게 보여주고 싶은 것이 있어. 제비가 말했어요. 이제 엄지공주는 세상을 보고 싶었습니다. 그녀는 제비의 등에 올라탔어요. 그들은 하늘 높이 멀리 날아갔습니다. 엄지공주와 제비는 초록색 들판들과 꽃들을 보았습니다. 엄지공주는 아름다운 풍경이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그들은 숲과 호수 위로 날았습니다. 세상은 크고 경이로워 보였어요. 그 후에 그들은 따뜻한 땅에 다다랐습니다. 사방 곳곳에 꽃들이 있었어요. 제비는 빨간 꽃 한 송이를 보았습니다. 저기 있다! 제비가 말했어요. 그들은 그 꽃 근처에 내려앉았습니다. 여기가 너의 새 집이야. 제비가 말했습니다. 나의 새 집이라고? 엄지공주가 물었습니다. 제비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엄지공주는 그 꽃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녀는 꽃으로 걸어가서 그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곳에는 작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엄지공주만큼 작았지만 날개를 가지고 있었어요. 엄지공주는 그를 보아서 기뻤습니다. 당신은 누구죠? 그 작은 사람이 물었습니다. 저는 엄지공주예요. 그녀가 대답했어요. 엄지공주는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작은 사람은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들었어요. 당신은 용감하고 친절하군요. 그가 말했습니다. 당신은요? 당신은 누구세요? 엄지공주가 물었습니다. 저는 왕자랍니다. 저와 함께 가요. 제 왕국을 보여드릴게요. 그가 대답했어요. 그들은 왕국으로 들어섰습니다. 그곳은 작은 사람들로 가득했어요. 그들은 모두 왕자처럼 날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엄지공주는 그곳에서 행복을 느꼈습니다.
엄지공주는 왕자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 여기서 지내도 될까요? 그녀가 물었어요. 물론이죠. 우리와 함께 여기서 지내도 좋아요. 왕자가 대답했어요. 엄지공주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왕자는 그녀에게 날개 한 쌍을 주었습니다. 저의 왕자비가 되어주시겠어요? 왕자가 물었습니다. 엄지공주가 말했어요. 네, 저는 당신의 왕자비가 되고 싶어요. 곧 그들은 성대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이제 엄지공주에게는 새 집이 생겼어요. 그녀는 모두에게 진정으로 사랑받았답니다. 끝.